네, 이번에는 CSS 선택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형제 선택자와 이제 하위 선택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div라는 거는 div 안에 텍스트가 들어갈 수도 있지만 여기 div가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열고 닫히고 그 안에 또 다른 열고 닫히고 있는 div들 있죠. 이런 걸 보고 부모와 자식 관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무작정 한번 따라해 볼게요. 클래스 컨테이너라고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클래스 박스라고 만들어주고 이제 요것들을 하나 더 복사해 줍니다. 자, 여기 컨테이너 안에 들어와 있는 박스와 이제 그냥 밖에 나와 있는 박스 클래스를 가진 div가 두 개 있죠. 자, CSS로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항상 하던 대로 여기 박스에 대해서 CSS를 적용을 시켜 볼게요. 자, 가로 100픽셀, 세로 100픽셀, 배경색은 빨강인 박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볼까요? 잠깐만요. 여기 개발자 도구도 켜고 지금 여기에서 보면 이쪽에서 잘 안 보이네요. 여기 있는 컨테이너 안에 들어가 있는 박스가 있고 나와 있는 박스가 두 개가 서로 붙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요거 두 개의 차이라면 여기 컨테이너라는 요소가 부모로 있는 박스가 있죠. 이제 얘를 다르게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은 요거를 호출할 때 이제 박스라는 클래스를 가진 태그를 호출했습니다. 그러면 요것들을 이제 컨테이너 클래스 안에 소위 말하자면 자식 요소인 박스 클래스를 가진 태그, 요런 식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정의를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그럼 요것들을 어떤 식으로 정의를 하냐면 컨테이너, 여기 점 컨테이너라는 클래스로 호출했죠. 그런 다음에 스페이스를 하나 띄고 그 다음에 여기 점 박스라고 쳐줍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컨테이너라는 클래스 자식 요소인 박스의 스타일은 다음과 같다 라고 정의가 됩니다. 자, 그럼 background color를 blue로 바꿔볼게요.
저장을 하고 새로 고침을 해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위에 있는 것만 바뀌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컨테이너 안에 있는 박스는 width와 height를 지정하지 않았는데도 지금 여기 보면 이 왼쪽에 볼게요. 왼쪽 하단에 조금 더 개발자 도구를 보기 좋게 올려서, 자, 일단 먼저 박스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컨테이너라는 클래스 안에 있는 박스의 background color가 덮어 씌워지는 거예요. 요것들을 잘 사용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일단 우리가 박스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선택해 두고 여기 컨테이너 1과 컨테이너 2를 구분해서 사용을 한다고 칩시다. 굳이 말하자면 우리가 웹페이지를 만들면서 약간 두 개가 서로 페이지가 다르다거나 아니면 테마가 다르다거나 이런 식으로 변동, 소위 말하자면 이 컨테이너 자체가 다른 경우에 적용을 할 수 있겠죠. 여기서 purple 컨테이너 안의 박스는 배경색이 파랑이고 컨테이너 2의 안에 있는 박스는 보라다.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좀 더 나아가자면 우리가 지금까지는 클래스를 단 하나만 썼지만 여기서 박스에서 여러 개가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두 개 이상의 클래스를 적용이 가능한데 여기서 박스에 active라고 적어 볼게요. 자, 그럼 이게 뭐냐면 지금 제가 선택한 10번째 줄의 div는 박스와 active라는 두 개의 클래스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거를 여백으로 표현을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박스에다가 이번에는 여백으로 띄우지 말고 바로 붙여서 active라고 합니다. 자, 박스의 active는 border radius를 20픽셀로 적용을 합니다. 저장을 하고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여기 있는 박스 active 두 개의 클래스를 가진 애만 여기 테두리 공결이 늘어났죠. 자, 이제 요것들은 이제 컨테이너라는 거에 종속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요 박스를 바깥쪽으로 빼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사용하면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박스라는 거에 대해서 width height만 적용을 했죠. 근데 우리가 실제로 코딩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스타일을 적용하게 될 거예요. 뭐 font weight라든지 뭐 line height 등등 엄청나게 많은 요소들을 적용하게 될 거고 단지 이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타일에 관한 것, 스타일 그냥 외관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뭐 정렬이라든지 포지션이라든지 아주 수많은 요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그냥 단순하게 이 모든 요소를 다 상속받고, 네, 상속받는다고 표현하죠. 이제 부모 자식으로부터 아니면 형제로부터 상속받고, 이제 내가 여기서 그냥 페이지나 컨셉에 따라서 색깔만 살짝 살짝 바꾸고, 이제 요것들이 active disabled, 우리가 뭐 보통 input이나 그런 버튼 누를 때 보여지는 몇 가지 transition들 그런 거를 적용함에 있어서 이 모든 거를 중복해서 사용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몇 가지 디테일만 추가해 줌으로써 훨씬 더 다양한 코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독성도 훨씬 올라가고요. 이제 만약 내가 요것들을 그냥 일일이 박스 1, 2, 3, 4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계속 쭉쭉 나열이 되겠죠. 쭉쭉 나열이 되고 게다가 가독성 자체가 떨어져요. 내가 이 박스라는 게 어디에 쓰여지는 박스인지, 지금 이 짧게 썼지만 이 10줄에 되는 코드에서 뭐가 달라졌는지 일일이 비교해야 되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요 CSS로 HTML과 CSS를 이용해서 진짜 큰 웹사이트를 만들고자 한다면 반드시 이 CSS 클래스 선택자에 대한 거는 공부를 해 두셔야 됩니다.